자, 이러니까 무슨 범죄 조직 같지. 근데 이게 지금 고장나가지고 이렇게 들고 해야 되는데 내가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 그지? 자, 그래서 이거 최대한 이렇게 해서 그냥 해야 될 것 같아요. 살짝씩 조금 오류들이 있어요. 지금 새로 됐네. 자, 됐다. 자, 저번에 잠깐만. 8과 말고 그때 7과 했던 거 한번 확인 한번 다시 해줄래요? 끝까지 다 했어요? 자, 맨 마지막이랑 우리 한 번 더 확인을 좀 하고 그 다음에 7과 전체 내용을 정리를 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걸로 넘어갈게요. 나 그 7과 정리 안 해줬지? 저기 적힌 거 없지? 전체 내용 정리 안 해줬지? 오케이. 자, 그러니까 그거 하고 그 전에 거. 자, 일단 빠진 게 있는지 좀 보고 여기 그 4에서 자, 여기 4에서 추가 필기 몇 개만 좀 더 하고 진행할게요. 자, 여기 어디 갔냐? Here to stay. 자, 여기 here to stay 무슨 뜻이라 그랬지? 어? 오래 지속되다 라는 뜻이었지. 자, 이거랑 바꾸실 수 있는 거. 바꾸실 수 있는 거. 이거 써져 있어, 혹시? 아, 그래. Likely to last랑 be present for a long time 거기 써 있어요? 그 다음에 treat 혹시 뜻 그때 적으려다가 말았지? Treat. 그때 안 적었던 것 같아. 그래서 treat 좀, 자, 이거 정리를 좀 하고 지나갈게요. 자, treat가 명사일 때요. 이거를 잠깐만.
만족을 주는 사람이나 물건, 것이야, 것. 그다음에 한턱 내기. 대접이란 뜻도 있고요. 자, 얘가 동사일 때 대하다. 의 뜻이라는 거. 자, 그래서 여기는 기쁨이나 만족을 주는 것의 의미로 쓰였다는 거. 저는 자, 그 다음에 본문 5에서 그 one of 맨 첫 줄에요. 맨 처음에 여기 one of its most innovative uses 다음에 여기 yet 얘 설명했나요? 얘 체크되어 있나요? 안 돼 있지. 여기 yet에다가 문법 체크를 한번 좀 해주세요. 앞에 지금 최상급이 나왔잖아. 그래서 이 yet이 무슨 뜻이냐면은 최상급 강조, 이제껏의 의미라는 거. 이거 하나 추가를 좀 해줄게요. 자, 그 다음에 거기 여기 자, properties라는 단어 이거 정리 안 했죠? 안 돼 있죠? 이것도 정리 한번 해줄게요.
Property라고 하면은 이거는 아, 그래요? 세 가지 다 되어 있어요. 특성, 재산, 소유물. 네, 좋아요. 자, 그리고 나머지는 된 것 같아. 자, 그러면 이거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를 좀 한번 해줄게요. 7과 내용 전체를. 네, 이거는 필기를 좀 하는데 아예 그냥 맨 뒤에다가 하셔도 좋을 것 같고 아예 그냥 아무것도 없는 거기다가 조금 많이 쓸 거야. 음.
자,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봤어? 자, 그러면 이제 우리 8과로 넘어갑시다. 전화를 안 받으면 잠이 들네. 네. 너 정상 수업 했니? 전북여고? 오늘 정상 수업 했니? 아니요? 어? 왜?
토요일에 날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오늘 대체로
어. 아, 오늘 학교 안 갔어? 아, 그래. 그래서 전화? 어, 시간을 아이고, 수학여행 잘 갔다 왔냐? 재미없었어? 재미는 있었어? 진짜 오기 싫었겠다. 얼마나 오기 싫었을까요? 아, 자, 그래서 돌아옵시다. 여기 일단 8과요. 문법이 있잖아요. 문법 좀 알아둘게요. 맨 위에다 좀 적어주세요. 자, the 플러스 비교급. 그다음에 the 플러스 비교급. 자, 이거 해석 어떻게 하죠? 비교급 하면 할수록 더 비교급하다 이렇게 번역하는 거 알지? 오케이? 자, 그래서 이거 하나랑 그 다음에 not A but B 구문이 나와요. 자, 이거는 해석을 어떻게 하죠? A가 아니라 B. 얘는 어떻게 더 바꿨습니까? 강조를 B를 더 강조하려면 B, not A로 바꿔 쓰기도 합니다. 그죠? 자, 이렇게 쓰면 어떤 뜻이 되냐면 B가 A가 아니라.
이런 뜻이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상관접속사 not A but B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 the 플러스 비교급 구문만 알아주면 될 것 같아요. 많이 하지 않고 오늘은 본문 1, 1이나 뭐 2 정도만 하는 걸로 하고 다른 학교 할 때 너희들은 7과 워크북 들어가면 될 것 같아. 오케이. 자, Hello everyone. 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혹시 학교에서는 지금 어디 나가요? 아예 영어 아직? 오케이. 자, welcome to the Dr. Brain Show. 자, Brain Show. Dr. Brain Show에 오신 거를 환영합니다. I'm your host, Joseph Promotion 이라고 나왔어요. 자, 호스트라고 하면 반대말이 뭐야? G, 게스트. 오케이. 자, 호스트라고 하면 무슨 뜻이에요? 이 호스트란 단어 좀 알아봅시다. 호스트가 명사일 때는 주인, 주최측, 진행자, 그다음에 숙주라는 뜻이 있어. 너희들 숙주 알아? 아, 채소 아니고요. 뭐야? 숙주가? 기생충이라고 따졌을 때 기생충이 그 몸에 거주하고 있는 거, 거기 그 숙주의 몸에서 그거 영양분 빨아먹고 살잖아. 그 숙주 말하는 그게 호스트라는 뜻이 있어. 그치? 자, 그 다음에 얘가 동사일 때는요. 주최하다, 접대하다. 왜 늦어? 전화 안 받으면 자는 거지. 자식아, 사회를 맡다. 정신 차려라. 수경이 앞에서 뭐 가져가. 응. 그래서 호스트의 의미를 좀 알아주세요. 자, 봅시다. 여기서는 무슨 뜻? 여기는 진행자라는 뜻으로 쓰였어요. 그래서 나는 당신의 진행자 조셉 머시기입니다. 하고 갑니다. Can you think back to a time when a friend accept you? 자, when이 있고 앞에 시간을 의미하는 선행사가 나왔기 때문에 이거 뭐예요? 관계부사. 자, 그래서 여기는 뭘로 바꿀 수 있을까요? At a time 이런 식으로 해서 at which 정도로 바꿔줄 수 있겠네요. 8과 하고 있어요. 교과서 8과. 이거 가져온 게 뭐니?
안 잊어버렸어요.
필기한 거야, 아예? 7, 8과하고 합쳐져 있지 않아, 너네 지금? 못 쓰려고 그러지? 찾아야지. 필기한 거를 그걸 다시 필기할 거야, 그러면? 아무리 찾아도 없니? 아, 이거 답이 없다, 진짜. 자, 쌤이 이거 2층까지 내려와가지고 복사해야 돼. 그러려면은.
다시요, 다시요. 같이 봐라 그냥. 자, 너는 친구가 너에게 화를 냈던 그때를 한번 think back, 다시 떠올려 볼 수 있니? 다시 생각해 볼 수 있니? 라는 말이지. 그지? 자, 그래서 여기요. Distrust 정도로 바꾸실 수 있고요. At which나 뭐 in which나 on which나 그 중에서 at이 제일 좀 적절할 것 같아. 뭐뭐 했을 때 정확한 그 순간을 말하는 거니까. 자, 다음에 갑니다. Let's imagine. 자, 한번 that절을 상상해 봅시다. You decided to write an angry message to that friend. 여기서 that은 지시 형용사로서 뒤에 있는 friend를 꾸며줍니다. 그죠? 자, 그러면 한번 상상해보자. 네가 그 친구에게 분노의 메시지를 쓰기로 결정했다고. 이해가지? 그 친구 누구야? 널 열받게 한 그 친구 말하는 거야? 앞에는 친구가 처음 나왔으니까 부정관사 a를 쓰는 거고 두 번째는 그 친구니까 that을 써준 겁니다. 오케이? 다음에 갈게요. 자, you say. 다시 갑니다. 자, you say some harsh things. 너는 몇 가지의 harsh, 혹독한, 가혹한, 심한이라는 뜻이에요. 오케이? 몇 가지의 심한 것들을 말한다. That you normally wouldn't say. 다음에 목적어 없지. 오케이? 목적어가 없어. 그러니까 여기서 that을 목관절로서 앞에 있는 things를 꾸며줍니다. 하나 더 추가. 얘들아, 이 that을 which로 바꿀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Something이 아니라 그냥 thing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거는 which로도 바꿀 수 있다 이 말이야. 알겠지? 자, 그래서요. 네가 일반적으로는 아마 말하지 않았을 그런 혹독한 심한 말을 한다. You're so angry that you don't care. 너는 너무나 화가 난 나머지 그 결과, 결과의 부사절이다. 그 결과 너는 care, 신경 쓰지 않는다라는 말이야. 이거지? 그래서 care는 신경 쓰다, 뭐 마음에 뭐 좀 마음에 담아두다, 신경 쓰다라는 말이야. 자, 이거 so that so that 구문이니까 네가 이거 바꿔볼까요? 바꿀까 말까? So that 신경 쓰지 않을 만큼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to 신경 쓰기에는 너무나 화가 났다. 그거 조금 어색하다. 그냥 이거 so that 구문으로 알았어. 오케이? 나갑니다. When you're about to push send 까지 해서 여기 be about 동사원형.
막 뭐뭐 하려 하다 라는 뜻이거든요. 자, 네가 send 전송 버튼 말하는 거야. 네가 전송 버튼을 막 누르려고 할 때 you think about whether it's a good idea. 자, 너는 생각한다. 그것이 좋은 생각인지 아닌지. 질문 if로 바꿀 수 없다. 왜? 전치사의 목적어 아니니까. 이해가지? 전치사의 목적어로 whether는 쓰이지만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뜻에서 if는 쓰이지 않아요. 알겠죠? 자, 그리고요. 여기서 it이라는 것은 뭘 말하는 걸까요? 그것이란 send message를 누르는 것이라고 말하는 거야. 더 정확하게 말하면 저 메시지 안에는 무슨 말이 있는데 네가 평소에서는 하지 않았을 굉장히 심각한 얘기가, 그죠? 되게 가혹한 메시지가 가득 차 있는 거죠. 이거 분사구문으로 바꿔볼래요? 좀 쉽긴 한데 when 지우고 you 지우고 시제 같으니까 해봐. 시작. Being about to push send. 오케이? Being about to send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요. Before you know it. 네가 그것을 알아차리기 전에. 그러니까 네가 그것을 알기도 전에. 자, 여기서 그것이란 뭘 알기도 전에 여기 말하는 거다이. 자, 전송 버튼을 누르는 것이 좋은 일인지 아닌지를 알기도 전에. You sent the message anyway. 너는 아무튼 간에 그 메시지를 have sent. 눌러버렸다. 전송시켜버렸다. 이 말이에요. 현재 완료, 완료나 결과용법입니다. 여기는. 알겠지? 응. 자, 그 다음에요. Teens are more likely to make these types of decisions than others 라고 나옵니다. Be likely to 동사 원형 뭐뭐 하기 쉽다 알지? 응, 그러면 10대들은 누구보다요? 성인들보다 이러한 유형의 결정, 의사결정을 더 하기 쉽다 이 말이죠. 이해가시죠? 자, 그러면 이러한 유형의 결정이라는 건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깊게 생각하지 않은 충동적 결정을 말하는 겁니다. 이해가죠? 충동적인 결정. 말한다 이 말이야. 해볼게요. With the help of our guest 라고 나오네. 자, 우리의 손님들, 그죠? 우리의 초대 손님들의 도움으로 We'll learn. 우리는 알아볼 겁니다. 무엇을요? 간접 의문문을요. 어순주의, 의문사, 주어, 동사.
자, 갑니다. Why teens tend to act. 끊을게요. 왜 10대들이 그렇게 행동하는 경향이 있는지를 알아볼 겁니다. 이 말이야. Before thinking everything through. 자, 여기 단어 알아줍시다. Think through. 깊게 생각하다라는 말이에요. 자, 모든 것을 깊게 생각하기도 전에 왜 그렇게 성급하게 행동을 하는지 한번 알아봅시다. 이 말이에요. 이거 뒤에 내용 스포를 좀 하자면 너희들도 많이 좀 충동적으로 행동하는 경향이 있지. 어른들보다는. 그치? 그렇게 너희들이 하는 것은 니들이 미성숙, 단순히 니들이 뭐, 뭐냐, 단순히 그냥 뭐 어리거나 니들이 성격이 잘못되거나 뭐 니들이 뭐 덜 자랐다거나 문제가 있다거나 그런 게 아니야. 이 지문 안에서는 너희들의 뇌 발달의 속도의 차이 때문에 너희들은 그럴 수밖에 없다라는 내용이 8과 내용입니다. 스포. 자, now 이제 Here's our guest for tonight. 오늘 밤 우리의 아까 호스트의 반대말, 그죠? 우리의 초대 손님이 여기 계세요. 그게 누구냐면 닥터 자니 클락슨이라는 사람이래. 자, 그래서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의사 선생님이라고 하니까 뭐라요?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대요. 오케이? 자, 하고 지금 뒤에 거를 해야 되는데 야, 여기부터 내일 목요일에 할게요. 오케이? 목요일에 할 거고 지금은 그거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워크북. 그리고 앞으로는 이런